자, 이번에는 안동으로 떠나겠습니다. 이번 컨셉 테마는 서원 여행입니다. 안동의 유명한 서원 세 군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산서원, 병산서원, 그리고 하회마을에 있는 부용대에 있는 서원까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도산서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얼마 전 유네스코로 등재된 도산서원이죠. 퇴계 이황 선생이 이곳에서 머물면서 유생들을 가르친 곳이기도 합니다. 선조는 퇴계 이황 선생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한석봉 친필인 도산서원의 현판을 사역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곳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농운정사는 제자들이 공부하던 기숙사입니다. 선생께서 제자들에게 공부에 열중하다는 뜻에서 한자의 공자 모양으로 짓도록 했다고 합니다. 공부하던 동편마루를 시집제라 하고 휴식하던 서편마루를 관란헌이라고 불렀다 합니다. 도산서당은 퇴계 선생께서 4년에 걸쳐서 지으신 건물로 몸소 거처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던 곳이죠. 거처하시던 방을 완낙제라 하고 마루는 암서헌이라 불렀다 합니다. 특히 이곳 서재는 저 벽장에 보관해서 항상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도산서당의 한자가 보여지네요. 이 시원한 마루에 앉아 유생들과 함께 학문을 닦고 가르쳤다고 합니다.
진도문을 좌우로 사이에 두고 광명실이 있습니다. 서광명실과 동광명실이 있는데 이곳은 책을 보관하는 서고로 현판은 퇴계 선생의 친필입니다. 동서 두 곳으로 나눠져 있으면서 습해를 방지하기 위해 누각식으로 지어졌습니다. 전교당으로 들어섭니다. 탁 트인 풍경에 전교당의 아름다운 풍치가 보여지네요. 문 사이로 사이로 보여지는 푸른 대나무 숲, 청초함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이곳 전교당은 서원의 중심이 되는 건물로 조선 선조 7년에 건립된 대강당입니다. 도산서원의 사역 현판이 게시되어 있어서 스승과 제자가 함께 모여 학문을 강론하던 곳입니다. 중심이 되는 건물이다 보니 도산서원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전교당 마루에 앉아 시간을 거슬러 갑니다. 푸른 대나무 숲 사이로 보이는 뒷문, 그리고 깨끗한 마루 위에 앉아서 솔솔이 불어오는 바람소리를 몸으로 느낍니다. 마루에 앉아 쉬면서 사색하면서 과거의 기억을 떠올려 봅니다. 대나무 사이로 난 작은 문에 앉아 생각해 봅니다. 대한민국에서 유교는 어떤 의미일까? 미풍양속과 경로사상을 가르쳐온 공자의 가르침일까요? 아니면 자주적인 인간의 권리와 창의성을 해치는 문화일까요? 김경일 교수나 박노자 교수는 후자의 경우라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유교는 조선 중기 이후에 지방 인재들을 배양하고 명현을 제사하기 위해 지어진 사원이죠. 풍기군수 주세붕이 최초로 세운 백운동 서원을 시작으로 도산서원, 병산서원 등이 전국적으로 500개에서 700개 이상의 서원들이 들어섭니다. 나라에서는 서원의 면세, 면역을 실시해 공부에만 집중하게끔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죠. 하지만 이러한 특권은 부작용을 불러와 조선 후기로 갈수록 서원의 타락과 부패를 초래하게 됩니다.
서원 곳곳에서는 해설사분들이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예쁜 한복을 입으셨네요. 워낙 오래전에 왔던 기억이라서 예전 기억은 없습니다. 새로운 곳에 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안동의 서원 투어 첫 번째는 도산서원입니다. 이곳은 이황 선생의 유생을 가르쳤던 곳이고요. 사후에는 그의 혼을 기르는 곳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다른 곳과 달리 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더욱 돋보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 문을 기준으로 해서 도산서원 안쪽은 인간들의 유한한 세계를, 그리고 문 바깥 이곳 자연은 무한한 자연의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여기까지 첫 번째 서원 투어 도산서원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병산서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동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루 묵어갑니다. 역시나 아무도 없어 혼자서 큰 방을 차지했습니다. 주인장께서 특별히 시장 상품권도 주셨네요. 자, 이걸로 푸짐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저녁은 뒷고기로 선택됐습니다. 작년에도 이곳에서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입니다. 혼자 고기를 굽고 술을 따라서 마십니다. 혼자일 때가 99%는 좋지만 가끔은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좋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이 그러합니다. 대신 오늘은 가게 주인장과 살아가는 얘기를 나누며 술잔을 기울입니다.
이 안동역은 완전히 옮겼어요? 저 버스 터미널을 다 옮겼어요? 아직 안 옮겼어요? 역도 다 옮겼어요?
식사를 마치고 안동역으로 왔습니다. 옛날 안동역이죠. 문화센터로 바뀌었네요. 노래가 그립습니다. 이리저리 발길을 돌리다가 펍에서 마티니 한 잔, 그리고 위스키 한 잔으로 하루의 고단한 피로를 풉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나와서 병산서원 가는 길입니다. 화창한 날씨, 아니 폭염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병산서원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화창하지 못해 완전 폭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뜨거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침에 서원을 찾으니까 고즈넉하고 좋습니다. 병산서원의 장점은 저기 펼쳐진 하천이죠. 거대한 산봉우리 아래에 유유히 흐르는 저 강물, 끊임없이 저 흐르는 강물, 역사의 흔적을 안고 흐르고 있습니다. 이 강이 있어서 병산서원을 더 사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리학은 중국 송나라 때 주희가 집대성한 유학의 한 파이고요. 제향이라 함은 서원과 관련한 선현을 추모하고 기억하는 의식이고, 유식이라 함은 자연 속에서 수양하고 휴식하는 일로 성리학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성리학을 잘 모르지만 자연 속에서 수양하고 휴식하는 일, 이 유식이란 말은 정말 마음에 드는 단어입니다. 이번에 새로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서원입니다. 소수서원, 남계서원, 옥산서원, 도산서원, 필암서원, 도동서원, 병산서원, 무성서원, 돈암서원이죠. 자, 그럼 그 중에 하나인 병산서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병산서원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여름에 피는 이 배롱나무입니다. 이 빨간 꽃이 아주 요염하면서도 섹시한 맛에 사람들을 아주 기분 좋게 합니다. 저 앞으로 흐르는 낙동강의 아름다운 강줄기와 빨간 꽃봉오리를 한 배롱나무, 병산서원을 찾게 되는 매력 포인트입니다. 누군가 병산서원을 왜 찾냐고 물어보면은 풍경뿐만 아니라 이 만대루가 있다고 답합니다. 이 만대루에서 바라보는 풍경, 가히 천하절경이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누각으로 바깥의 자연과 안쪽의 인간적인 면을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만대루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는 인간들의 유한세계를, 그리고 만대루 바깥쪽에 펼쳐진 자연의 무한세계를 강조하죠. 자연의 무한세계와 인간의 유한세계를 구분짓는 이곳이 만대루라 일컫습니다.
도산서원에 정교당이 있다면 이곳 병산서원에는 입교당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강학활동을 위한 핵심 건물로 원장과 서원 임원의 집무실과 유생의 강학을 위한 대청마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의 공통점은 뒤쪽에 난 세 개의 문과 그 문 사이사이로 보여지는 푸르름입니다. 틈새로 보여지는 세상, 전체 프레임이 아닌 작은 틈으로 보여지는 세상, 새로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깊이 보지 못했던 작은 새로운 세상을 그 틈으로 봅니다. 가장 편한 자세로 마루에 좌정하고 서원에 대해 공부를 합니다. 병산서원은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서원으로 선조 8년에 유성룡이 풍산에 있던 풍악서당을 이곳으로 옮겨 지었습니다. 유성룡이 타계한 후 그를 따르던 유생들이 이곳에 위패를 모시며 강학과 제향하는 공식 사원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철종 때 그 의미를 인정받아 병산이라는 사익을 받았으며 흥선대원군이 사원의 부패와 타락에 반감을 가지고 철폐령을 내렸을 때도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소중한 서원이죠. 특히 사원 앞을 유유히 흐르는 하천과 그 하천을 품고 있는 절벽의 기개가 웅장합니다. 가히 절세 비경을 간직한 명당자리임에 틀림이 없죠. 뒷마당에 이르니 산들바람에 꽃잎이 흩날립니다. 분홍빛 꽃비가 내리는데 푸른 하늘엔 뭉게구름이 춤을 춥니다. 이번에는 운 좋게도 해설사님의 도움으로 만두리에 올라가 만두리에서 바라보는 풍경을 두 눈으로 담았습니다.
코로나라는 긴 터널에 들어왔습니다. 모두가 힘들고 답답해하는 상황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죠. 모두가 다 힘든 상황에서 나 혼자만 외롭거나 혼자만 힘들 수 없습니다. 모두가 함께 겪는 고통 피할 수 없습니다. 헤쳐나가야겠죠. 이 긴 터널도 끝이 있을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자세로 이 긴 터널 헤쳐나가서 밝은 햇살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치지 않고 새로운 활력과 충분한 휴식과 쉼을 통해서 긴 터널의 끝을 밝은 햇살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